어제가 신쌤이 유튜버 생활 시작한 지 1년이 되는 날이었어요. 2021년 2월 13일에 계정 만들고 2021년 2월 14일에 첫 번째 영상을 올렸거든요. 돌이켜보면 겁없이 무슨 마음으로 시작했는지 모르겠어요. 힘들진 않았지만 정말 바빴거든요. 하루가 24시간이 아니라 그 몇 배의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요. 하지만 지난 1년 정말 모든 좋은 형용사는 다 사용해도 좋을 만큼 행복했어요. 취미생활이라고는 탁구와 수영밖에 할 줄 몰랐는데 코로나로 인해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신쌤의 다육생활은 시작되었고, 그 다육생활이 유튜버 활동이라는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했지요. 다육이를 키우기 시작한 지 1년 9개월, 옹기토란 흙으로 직접 화분도 만들고 만든 화분에 색칠도 하고, 이 화분은 한 번 구운 토분으로 신쌤이 직접 만든 화분에 다육이도 심고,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서 잎꽂이도 해보고, 자란 다육이 줄기 자르는 걸 적심이라고 하는데 적심해서 뿌리도 내려보고 생장점 부분의 잎을 두세 장 떼어서 꼬집기도 해보고, 물주기는 빗물을 받아 놓았다가 물에 담가 저면관수도 해주었지요. 살충제 대신 계피물로 분무해주면서 키운 결과 500여 종의 다육이는 신쌤의 반려식물이 되어 신쌤이 그동안 올린 영상 146개 중에 다육이가 주요 소재가 되었고, 다육생활이 짧아서 영상을 다육이로 다 채우기가 버거워 또 다른 영상으로 신쌤이 다육이 키우기 전에 텔레비전 보면서 자투리 시간을 활용했던 뜨개질하는 법도 올리고, 텃밭에서 경험하는 소소한 이야기도 올리고, 꽃을 좋아하시는 우리 엄마를 위한 영상으로 꽃도 올리고, 유튜버 친구님들 피부미인 되시라고 화장품 만드는 법도 올리고, 건강 잘 챙기시라고 꽃차도 올리고, 먹는 즐거움도 빼놓을 수 없지요. 음식도 몇 가지 올렸어요.